샬롬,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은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토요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고 거룩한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예배 생활에서 벗어나려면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주일 예배 순서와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며 거룩한 삶으로 주일 예배를 준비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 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재앙을 거두시고 다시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성회를 정하고 금식하며 회개하고 제사장들에게도 백성들을 위해 울며 중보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엘서 일 장과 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의 날, 즉 심판의 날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 날인가를 묵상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옷을 찢는 것은 당시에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 하는 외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역대하 삼십사 장에 보면 종교개혁을 이룬 남유다의 선한 왕 요시야가 율법책을 발견했을 때에 그것을 서기관을 통해 읽게 되고 말씀을 듣고 역대하 삼십사 장 십구 절에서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발견한 선한 왕이 율법대로 행하지 못했던 자신과 이스라엘의 모습을 옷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회개한 모습을 기록한 성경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이스라엘의 예배와 회개가 형식적인 껍데기만 남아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지자의 말씀을 나누면서 마음 깊이 묵상해야 될 내용이 바로 진실한 믿음, 진정한 회개입니다. 나의 신앙이 겉모습으로만 남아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신앙의 형식주의를 경계해야 합니다. 신앙이 습관적이고 형식적이 되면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정한 회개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형식적이 되면 구원의 은혜와 감격에 대하여 무감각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동시에 죄의 문제에 대하여도 무뎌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은혜의 감격이 있어야 나의 연약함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경건의 능력이라는 것은 성도의 삶에서 나타나는 복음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형식주의에 빠져버리면 우리는 경건의 모양에만 관심을 두고 경건의 능력, 즉 복음의 일에는, 영혼의 일에는 관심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기 때문에 형식적인 신앙생활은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됩니다. 죄에 대한 인식이 없기 때문에 교만하고 경건의 능력이 없으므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함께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형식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 우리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모습을 통해 주님을 향한 마음을 가진 자는 어떤 모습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먼저 바리새인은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이 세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심에 감사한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세리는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불쌍히 여겨달라고 고백합니다. 진정으로 울며 회개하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한 삶은 바로 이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신 분이셔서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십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도 율법주의에 빠진 바리새인을 강하게 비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유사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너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 지난 한 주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주일 예배를 준비하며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담임 목사님과 모든 예배 순서를 위해 중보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 신앙의 삶, 하나님의 은혜의 삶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